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7월 첫날입니다. 세월 잘 갑니다. 막 달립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탄천을 오고 가면서 큰물이 내리고 간 다음 빚어진 일이 죽은 물고기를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물은 흘러야지 물이 정화되는 걸 느낍니다. 큰 물이 지나고 나서 고인물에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물고기가 살지를 못하고 배를 드러내고 몇 마리가 죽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고인물은 썩는다를 느끼고 흐르지 못하면 생명체가 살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사람의 생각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갇혀있고 열려있지 못하고 갇혀있으면 고인물이 썩듯이 그 사람 한 사람 생각도 가면 갈수록 물고기가 살지 못하는 그런 갇힌 생각, 그것이 사람을 병들게 하고 좀먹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까지 변화에 순행하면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변화의 흐름에 받아들이지 못하면 순간은 괜찮지만은 가면 갈수록 시대의 흐름에 뒤처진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 쓰는 평소의 언어가 그 사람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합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긍정적이지 못하면 순간은 괜찮지 몰라도 그 사람의 내면에 축적된 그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모습도 변하고 삶 자체도 그렇게 변화된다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사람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 듣고 짜증나더라도 불평 불만보다는 차라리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내 신상에 좋다는 것을 느낍니다. 물은 고여있으면 썩듯이 사람 생각 또한 갇혀있고 열려있지 못하면 썩는다는 것을 고인물에서 배를 드러내고 죽어있는 물고기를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오늘도 열린 생각으로 긍정적인 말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고자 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